이 운 활용만 잘 해도 시험을 기다리는 자손들은 시험에 합격을 할 것이에요.
네.
특히 이 양띠분들은 심성 자체가 착하고 마음 여리신 분들이 굉장했어요. 그리고 문서운 들어와요.
아, 문서운이요?
네, 문서운 들어오니까 이 문서운으로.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전주에 있는 자운암입니다.
네네. 선생님, 오늘은 갑진년 8월, 9월, 10월 하반기 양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요. 먼저 2003년 양띠분들은 하반기 8월, 9월, 10월 운세를 말씀해 주세요.
계미생 22살 아직 애기죠.
네네.
근데 고민도 많고 할 게 굉장히 많은 자손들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게 무궁무진한 자손들이에요. 운 자체는 들어왔다고는 하더라도 시험을 앞둔 자손들도 있고, 그리고 제일 첫 번째 이성이요.
네.
인연법이 언제 들어오는지 제일 궁금한 그런 자손들이거든요.
네.
그런데 하반기에 인연법 들어와요.
그렇군요.
네. 인연법이 끊긴 자손들은 새로운 인연법으로 좋게 이어질 거고, 그리고 재회를 하려고는 하지 마세요. 다시 상처를 입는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상처를 입으면은 그 기간 자체가 오래 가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인연법 만나서 좋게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 그럴 나이니까.
네, 그렇군요.
무서울 게 없는 나이예요. 하반기에는 운 자체가 좋게 들어오니까 이 운 활용만 잘 해도 시험을 기다리는 자손들은 시험에 합격을 할 것이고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거예요. 네.
그렇군요. 자, 이거는 선생님, 1991년생 양띠분들 8월, 9월, 10월 어떤 운세가 있을까요?
신미생 34살 이분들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
네, 그리고 직장에 잘 다니시다가 이직을 하시려고 하시던 분들도 있고, 그런데 이직은 들어왔어요. 이직은 들어왔으니까 이동하셔도 그 직장에서 아마 재수 보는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조심해야 될 게 사람 조심, 말 조심.
아, 그렇죠.
네.
경거망동하게 함부로 말을 했다가는 내 발등 내가 찢는 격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 조심 말 조심 하시고 이직을 하더라도 차분하게 성실하게만 하시면은 큰 탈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은 결혼을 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이분들 또한 마음고생이 있는 분들이세요.
네.
네, 젊은데 무슨 마음고생이 있어요 하시는데 천만의 말씀. 젊은 분들이 오히려 말 한마디에도 상처를 잘 받고 그런 분들이세요.
네.
특히 이 양띠분들은 심성 자체가 착하고 마음 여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근데 신미생 이분들이 그러세요.
네네.
그리고 똑순이도 있어요. 네. 똑소리 나게 제 할 일 다 하면서 인연법하고도 잘 만나고 직장에도 잘 다니시고 그런 분들이 꽤 많으시거든요. 올 하반기 잘 보내시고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이번엔 1979년생 양띠분들 8월, 9월, 10월 하반기는 어떠한 변화가 있을까요?
기미생 46살 이분들은 가정판란으로 가정이 깨지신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부부의 합이 안 맞아서 성격상으로 가정판란을 겪으신 분이 있으신가 하면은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별의 고통을 안는 그런 분들도 계세요.
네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마음 자체가 안타깝고 안쓰러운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네.
그리고 여린 반면에 강단이 있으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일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성실하시고 그리고 온순하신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사람 조심요.
아, 사람 조심.
네. 너무 내 마음처럼 믿지 마세요. 어느 정도 선을 긋고 들어가시다 보면은 이런 탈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분들 자체가 그냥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외로움을 많이 타시는 분들이세요.
네네.
그래서 내 마음처럼 생각을 하시고 아무 뜻 없이 다 받아주시는 분들이시거든요. 그런데 사람 조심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마지막으로 1967년생 분, 양띠분들은 8월, 9월, 10월 하반기 운세는 어떠한가요?
운 자체는 좋게 들어왔다고는 하더라도 고생이 끝날 줄을 모르시는 분들이세요.
네.
그런데 좋은 거 있어요.
아, 좋은 거요?
좋은 거 하나.
예.
네. 가정판란으로 가정이 깨지신 분들은 재회하는 그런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하반기에는 더 귀하게 여기시고 좋은 인연법으로 그렇게 맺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군요.
그래도 새로운 인연법보다는 내가 가정을 가지고 잘 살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더 많으시거든요.
네네.
근데 잠시 잠깐의 상처 때문에 가정 판란을 겪으신 분들이세요. 그래서 다시 재회를 하심으로 인해서 서로 귀하게 귀히 여기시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문서운 들어와요.
아, 문서운이요?
네, 문서운 들어오니까 이 문서운으로 내 사업을 하신다든지 아니면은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관운에 올라타신다든지 경사스러운 그런 일들이 행운이죠. 네, 이 행운 잡으세요.
네, 좋은 일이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